다들 인생 만족하며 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삶의 방식이 있지만 근래 많이 들리는 방식 중 하나죠. 파이어. 오늘은 그 파이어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퀘스트 주는 골방지기 촌장입니다. 파이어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면 무슨 뜻인지부터 알아야죠. F I R E 파이어는 Financial Independent Retire Early의 약자입니다. 영어가 긴데 요약하면 돈 빨리 벌어 자유롭게 살겠다는 말입니다. You Only Live Once의 약자인 욜로족이 지금의 삶을 즐기는 게 중점이었다면 지금 잠깐, 보통은 십에서 십오 년 정도를 고생하고 남은 삶을 돈 걱정 없이 즐기며 살겠다라는 삶의 형태입니다. 흔히 욜로다, flex했다 라고 말을 하면 고생한 자신을 위해 명품 옷이나 비싼 핸드폰을 구매하거나 특별한 날이라면 오 성급 호텔도 거리낌 없이 가고 힐링을 위해 한 끼에 수십만 원짜리 스테이크나 초밥을 먹는 그런 것들을 보셨겠지만 파이어의 삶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파이어족이 말하는 은퇴 후 미래는 보통은 스트레스 없이 살 수 있는 최소의 삶을 기본으로 그보다 조금 더 잘 되거나 조금 더 욕심을 갖는 수준이 많습니다. 그럼 파이어족은 어디서 유래했을까요? 근 수년 내에 갑자기 생긴 형태는 아니고 시작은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에서 시작했지만 미국에서도 널리 확산된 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라 하고 그게 점차 한국에서도 퍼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파이어족은 얼마나 많을까요? 한정된 몇 명의 이야기가 아니냐고요? 소수의 이야기라 하기엔 그보다는 많습니다. 한국의 경우 취업 포털 사이트 인크루트가 직장인 팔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본인은 파이어족이라 대답했다고 하니 생각보다는 많죠. 그들의 삶은 어떨까요? 보통은 극단적인 소비 제한을 통해 지출을 줄이고 필요하다면 투잡, 쓰리잡도 마다하지 않고 사람들의 목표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최선을 다해 십억 정도를 모아 이티에프나 부동산 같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해서 연 오 퍼센트의 이자를 볼 수 있으면 연 오천만 원의 수입이 생긴다는 식의 계산으로 독립을 잡습니다. 파이어족의 문제는 없을까요? 사실 십억 기준으로 연 오 퍼센트의 이자로 오천만 원 수입을 기대했는데 주식 하락이나 월세로 내놓은 부동산이 공실이 되는 등 오천만 원 수입이 안 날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가 됩니다. 아무리 개인이 신경을 쓴다고 해도 코로나 같은 사태는 예측을 할 수 없으니까요. 그 때문에 다시 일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긴다고 하는데 그 경우 경력 단절이 문제가 된다고 하니 하실 때 주의는 필요하겠습니다. 각자의 주변에 파이어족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독립 전후 지속해서 절약하는 삶의 형태로 소비가 감소할 수밖에 없어 사회 경제적으로는 대단히 위험한 삶의 방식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파이어족도 파이어족이 아니신 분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골방지기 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관련해서는 동영상 더보기에 관련 내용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같이 이야기해 보시거나 평소에 연락이 뜸했던 사람들에게 링크를 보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완료라는 문구를 포함해 댓글 주시면 경험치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